나에게 딱 맞는 하드월렛을 고르는 방법. 안녕하세요, 비트콩입니다. 레저 나노 사태 이후 하드월렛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. 동시에 좋은 하드월렛을 추천해달라는 의견도 많아졌어요. 다양한 하드월렛이 있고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콕 집어서 추천해드리긴 어렵지만 여러가지 하드월렛을 한눈에 비교하고 어떤 하드월렛이 제일 취향 저격인지 체크해볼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봤어요. 오늘 참고할 사이트엔 할인 코드도 있으니 활용하시면 좋을 거예요. 하드월렛 종류가 서른여섯 가지나 되는데 이걸 한 번에 비교하긴 어려우니 필터링을 해볼게요. 비트코인 only 펌웨어를 지원하는지, 소스가 공개되어 있는지, 에어 갭이 가능한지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하면 이렇게 여덟 가지 지갑들이 남는데요. 시드사이너와 스펙터는 완제품이 아니라 부품들을 세운상가 같은 곳에서 직접 구매하여 조립하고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서명기기예요. 완제품이 아니어서 가격도 없을 뿐더러 이걸 직접 하실 만큼 호기심 충만한 찐 공돌이시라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진 않을 테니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제이드, 콜드카드 이 종, 패스포트, 키스톤 이 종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남네요. 콜드카드 큐원은 이십삼 년 사 분기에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신제품이니 함께 고려해보도록 하죠. 엄청나게 많은 항목들이 있는데 좋은 옵션에 대해선 초록색, 안 좋은 옵션에 대해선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어요. 참고하시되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보시면 어떤 하드월렛이 본인의 취향인지 알아볼 수 있겠죠? 저는 열 가지 항목에 대해 각각 일에서 오 점을 줘볼게요. 여러분도 종이와 펜을 가져오셔서 직접 점수를 매겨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은 눈에 보이는 부분이라 예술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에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저는 일주일 동안 옷 한 벌로도 사는 사람이라 디자인은 평가하기 어렵지만 나름대로 평가를 해볼게요. 한눈에 비교해보면 어떤 게 제일 눈에 들어오시나요? 저는 콜드카드 큐원이 공항용 계산기처럼 생겨서 위장하기 딱 좋아 보이네요. 패스포트도 색감이 이쁘고 핸드폰처럼 생긴 것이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반면 제이드와 키스톤은 디자인이라곤 찾아볼 수 없네요. 제이드 이 점, 엠케이포 삼 점, 큐원과 패스포트 오 점, 키스톤 이 점 줄게요. 무게, 크기 그리고 재질을 비교해볼 수 있어요. 아예 작거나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거나 무겁고 커서 도둑의 뚝배기를 깨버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제이드 오 점, 엠케이포 사 점, 큐원 삼 점, 패스포트 삼 점, 키스톤 오 점 줄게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비쌀수록 품질이 좋겠지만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. 개인의 경제력에 따라 특정 가격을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무조건 싼 걸 좋아해서 가장 저렴한 제이드 오 점, 키스톤 에센셜 사 점, 엠케이포와 키스톤 프로 삼 점, 큐원과 패스포트는 이 점 줄게요. 우리가 저 나라들을 믿고 하드월렛을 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국산은 좀 띠용하는 부분이 있어요. 키스톤은 일 점, 나머지는 이 점 줄게요. 보증기간이 있네요. 소비자 입장에서 아주 좋은 정책이에요. 패스포트와 키스톤 오 점, 나머지 일 점 줄게요.
가뜩이나 어려운 비트코인의 하드월렛까지 사용하기 어렵다면 곤란하겠죠. 버튼이 많거나 화면이 크고 터치가 되면 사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. 터치로 조작하는 키스톤의 오 점, 버튼이 많은 큐원과 패스포트 사 점, 엠케이포 삼 점, 제이드에 이 점 줄게요. 하드월렛들은 충전하거나 전기를 연결해서 또는 배터리를 껴서 쓸 수 있는데요. 전원을 연결해야만 하는 엠케이포는 조금 불편해 보이네요. 배터리와 충전을 모두 지원하는 키스톤 프로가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요. 키스톤 프로 오 점, 패스포트, 큐원, 키스톤 에센셜 사 점, 제이드 삼 점, 엠케이포 이 점 줄게요. 완벽한 콜드월렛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컴퓨터나 모바일 기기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없으면 좋겠죠. 부품이 아예 없는 거죠. 이 표에선 유에스비나 블루투스와 연결되는 것이 사용성 측면에서 좋다고 판단하여 초록색으로 색칠한 것 같아요. 저는 인터넷 연결 가능성을 줄이는 관점에서 지원을 안 하면 점수를 높게 줘볼게요. 패스포트, 키스톤 오 점, 콜드카드 사 점, 제이드 삼 점 줄게요. 업그레이드 할 일이 별로 없지만 펌웨어를 업데이트할 때 인터넷을 연결해야 한다면 조금 찝찝하네요. 제이드 삼 점, 나머지 오 점 줄게요. 사용자가 직접 기기에서 mnemonic을 만들어서 쓸 수 있다면 마음이 한결 편해질 거예요. 패스포트는 이런 기능을 지원하지 않네요. 해당 기능을 가장 직관적으로 제공해주는 키스톤 오 점, 패스포트 일 점, 나머지 사 점 줄게요. 이 밖에도 핀, 지문인식, 데이터 저장 그리고 Secure Element와 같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안성을 높여주는 항목들이 있어요. 취향에 따라서 항목을 추가해보세요. 그럼 제 종합 점수를 한번 볼까요? 세상에 맙소사, 제가 갖고 있는 제이드가 가장 점수가 낮네요. 가격에서 점수 조정을 해야겠어요. 십만 원도 안 하는 저렴한 제이드에 가산점 이십 점을 줄게요.
너 뭐 하는 짓이야? 수련회 왔냐?
하드월렛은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천사가 될 수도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아니, 그래서 하드월렛 어떤 거 추천하냐고?
스스로 알아보지 않고 하드월렛 추천해달라고 하는 사람 엎드려!
농담이고요. 이 영상은 여러 하드월렛을 비교해보는 방법을 소개한 것이지 저의 기준과 점수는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됩니다. 꼭 공식 사이트도 들어가 보시고 리뷰 동영상도 보시길 바라요. 그럼 이천백만! Not your keys, not your Bitcoin!